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십이월 육일 오후 한 시 십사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게시 날짜를 잘 보세요. 바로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스트라티스 코인 단 하루 만에 천육백 원을 넘으면서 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에 도달했습니다. 물론 아직 폭등 시작도 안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토리지의 아이오타, 도지코인, 수이, 세이, 제로엑스, 리플의 하이파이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수익 중에 있죠. 그리고 마침내 오늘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연말 불장이 시작되었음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이런 폭발적인 수익 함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이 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이번 연말 놓치면 분명히 땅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릴 코인 바로 리스크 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불장에 미친듯이 폭등할 겁니다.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일봉으로 보시면 리스크는 올해 시월 십구일부터 미리 그어드린 parallel 채널 안에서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에는 바이낸스 이슈로 발생된 채널 하방 이탈을 제외하고는 채널 바깥으로 크게 움직인 적이 없는데, 본래 이러한 채널의 특성을 이용하여 하방에서 매수하고 상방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로 단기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는 게 parallel 채널의 올바른 공략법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대는 보시다시피 채널 하방에 근접해 있죠. 동시에 가로줄을 그어드린 천육백십 원 매물대 지지도 가깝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더 내리더라도 채널 하단 라인에서 강하게 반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부터 담아가기 적절한 타점으로도 볼 수 있지만 이 단서들만으로는 폭등할 거라고 보기에는 아직 애매합니다. 다음으로 거래량 잘 보세요. parallel 채널이 형성된 이후로는 상승할 때는 폭발적인 양봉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면서 채널 상방 돌파까지도 수차례 시도해준 이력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전혀 없는 가짜 하락인데요. 그 말은 즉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하면서 가격을 언제든지 올릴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당시 상승할 때 쌓였던 거래량들이 아직 제대로 소화해준 것도 아닙니다. 때문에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다면 채널 상방 라인과 전고점이 겹치는 이천 원대까지는 단기적으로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 그대로 쌓여있는 거 거래량까지 소화를 시작하며 채널 상방 돌파를 한다면 다음 매물대인 삼천이백 원까지는 뚜렷한 저항 없이 폭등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 가까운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연말은 평소보다 훨씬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코인 이름만 보고 혼자 매수에 나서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지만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는 급등 나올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을 함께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처럼 투명하게 계좌 오픈할 수 있는 유튜버 있으면 나와보세요. 이렇게 간단한 수익 인증조차 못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사기꾼이니까 믿고 거르는 게 맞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상승을 하는지 눈으로 먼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